로마러 is Coming 여러분들 어서와요. 이번에는 일반 삼겹구이랑 쫄면, 김치찌개, 쌈야채들 싸먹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해서 가격은 총 이만 원이고요. 가성비 되게 좋은데 시킨 것 같아. 수술 준비하겠습니다. <laughs> 일단 쌈을 싸먹으려면 청결하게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이게 이 인분이 오다 보니까 밥도 두 공기가 더 왔어요. 이거 먼저 먹을까? 집밥보다? 쉬고 있어라. 쫄면님이 옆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떠들고 있었네. 이거 빨리 비벼드려야 돼. 이분이 성격이 좀 급하신 분이라서. 아, 하필 이거 오늘 흰옷을 입고 와가지고. 흰옷인데 쫄면에다가 김치찌개 있네. 삼겹살이 좀 두툼해. 하나가 이만해요. 잡아. 캠 잡아! 잡아! 잡아 이씨! 아씨, 그냥 그냥 그래요. 삼겹살에 보여줄라 해도 얘가 협조를 일도 안 해버리네. 음, 뭔가 삼겹살인데 훈제 같아. 음. 음. 이건 싸먹어야 돼. 와, 매콤하다 이거. 음. 와, 면발이 너무 통통해. 그리고 같이 먹은 김치찌개, 여기에 고기가 몇 점 들어가 있나 볼게요. 김치찌개도 고기를 좀 넣어주거든. 이렇게까지 휘저을 정도로 그릇이 크지 않은데 <laughs> 고기는 안 들어있네요. 여기 무에다가 고기 올리고 쌈장 올리고. 제가 원래 싸먹을 때 전 고기만 먹거든요. 오늘 한번 마늘이랑 고추 처음으로 한번 싸먹어 보겠습니다. 됐어. 음, 느끼한 맛이 일도 없네. 쌈에 싸먹자. 상추가 애벌레들이 다 갉아먹었나? 애벌레들 먹방 찍어버렸네 여기서. 상추는 두 개 정도. 한 개는 너무 짧아요. 고기도 세 개 넣어버립시다. 쌈장 듬뿍하게 넣어. 쌈장 아끼면 안 돼. 밥도 넣어. 와, 완벽하다. 음. 오! 와, 엄청 맛있다.
이번에는 좀 간단하게, 방금은 좀 푸짐하게 샀으니까 이번에는 그냥 고기 두 개만 넣을게요. 쌈장 완전 많이 넣어. 고추, 마늘. 음. 떡 먹어볼까? 떡은 진짜 떡이다. 떡에는 간을 일도 안 해놨네요. 간장 삼겹살, 매콤 삼겹살 이렇게 팔았는데 난 그냥 일반 삼겹살 시켰거든. 그래서 그런지 떡에는 간이 안 돼 있네. 나 살면서 마늘 쌈에 싸먹은 거 처음이거든? 진짜 맛있다. 음. 음. 아, 일단 지금 상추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상추 지원 사격하겠습니다. 아까 하나 더 주문해놨거든요. 상추 투하! 아! <laughs> 상추를 이번엔 좀 부채로 피자. 고기 넣고. 아. 쌈도 푸짐하게. 아짜! 아우! 아우 씨, 아, 쌈만 먹어버렸네. 아우, 짜. 아, 밥으로 일단 덮어놔요. 얘들이 탈출 못하게. 일단 아래쪽에 쌈, 위에는 밥으로 덮어. <laughs> 음, 맛있겠다. 와, 내 주먹만 해. <laughs> 진짜. <laughs> 음.
음. 와, 개맛있다. 근데 방금 너무 맛있어가지고 밥알이 내가 허락도 안 했는데 목구멍 옆으로 넘어가긴 했어. 나는 넘어가는 소리도 안 했는데 얘들이 하도 여기 가득 차다 보니까 알아서 넘어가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한번 파절임? 여기다 한번 싸먹어볼까? 음. 이번에는 고기랑 쫄면 한번 싸먹어볼게요. 밥 대신 쫄면 넣어보자 그래. 맛있을 것 같아. 쌈장 넣어야겠지? 어, 가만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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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 가만히 있어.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허튼 수작 부리지 마. 여러분들 이렇게 먹지 마세요. <laughs> 어! 아, 진짜 왜 자꾸 떨어져. 자꾸 짜증나게 할래? 음. 아, 고기가 없어. 다 떡이야. 마지막 남은 고기 여기다 싸 먹어볼까? 상큼하게 먹자, 마지막은. 음. 아, 고소해. 옥수수 먹어볼까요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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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클링 트로피카나. 아, 지금 탄산 너무 땡겨. 아, 탄산 있는 세상에 태어나서 다행이야. 일단 뭐 어느 정도 다 먹은 것 같은데 여기에는 지금 이제 다 떡이에요. 다 떡이랑 다 버섯이에요. 근데 또 이 떡하고 버섯을 우리 오리가 그렇게 좋아한다고 합니다. 벌써 입에 침 고인 거 봐. 입에 침이 하도 고여가지고 입이 노래진 거 봐. 일단 우리 오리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맛있게 먹네. <laughs> 어, 어, 맛있게 먹어, 맛있게 먹어. 적당히 먹어. 다 먹지 마, 임마. 아, 아우, 벌써 다 먹었네. <laughs> 아, 우리 우리 의지간이 배고팠나 보네. 많이 먹어서 그런지 배도 도통하게 태어났어요. 일단은 뭐 삼겹살 맛있게 먹었습니다. 끝.